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교우들 모든 분들에게 그 가정에 사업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제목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성경 말씀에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던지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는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여기고 있느냐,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무리가, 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누구라고 하는지를 몰라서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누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물으신 질문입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엘리야가 살아왔다. 선지자가 다시 돌아왔다. 살아왔다 라고 얘기합니다. 라고 합니다. 주님을 주님인 걸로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자기의 자신들의 경험과 인식의 한계 때문인 것이죠. 많은 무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인식과 자기의 경험, 아, 이런 것에 한계가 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성경을 많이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또 자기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무시하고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금을 모르는 사람한테 금을 갖다 줘봤자 금 쇳덩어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이아몬드를 모르는 사람들은 다이아몬드를 보더라도 이거는 그냥 어, 암석일 뿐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 관심은 해방이었습니다. 어떻게든지 이 압제로부터 로마의 그 식민지에서 해방되는 것, 그리고 먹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먹거리를 찾는 것이 그들의 주 관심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은 주로 가지고 있는 관심이 뭐였느냐 그러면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해야겠다라고 하는 것과 이 권력을 가지고 어떻게든지 백성들을 착취해가지고 내가 소위 치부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전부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답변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마태복음에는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베드로가 답변을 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알게 되는 것은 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은 이거는 그냥 알아진 것이 아니, 지식이 있기 때문에 알아진 것이 아니라 또 부모님들에 의해서 이웃에 의해서 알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그러나 다음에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어 간합니다. <clears throat> 간청을 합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대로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베드로에게도 말씀하셨지만 베드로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사탄을 물리치기 위해서 사탄아 물러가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베드로의 마음속에도 자기의 이익이 발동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의 이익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계산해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나면은 이 나라의 왕이 되시고 나면 나도 한자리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를 갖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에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요, 아, 어떻게든지 줄을 서려고 그래요. 음, 저도 한때 학교에 있을 때 아, 누가 도와달라 그래서 어떤 정치인이 도와달라 그래서 아, 상당히 이렇게 좀 도와준 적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사진을 찍을 때 보면요, 막 뛰어나가요. 막 그 사진 찍는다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자기 인물이 좋다고 그냥 막 뛰어나가서 옆에 가가지고 막 어떻게든지 가까이 가서 붙어보려고 그래서 사진을 찍어요.
저는 그렇게 뛰어나가는 게 좀 이렇게 어줍잖더라고요. 그래서 나가지 않거나 아니면은 뒤늦게 저 뒷자리에 어디로 가가지고 서 있거나 뭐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더니요, 나중에 농공 행상을 하는데 교수님 전화가 왔어요. 교수님 왜 이렇게 사진이 없습니까? 그러더라고요. 사진을 찍어야, 사진이 찍혀야 아, 농공 행상도 한 자리씩 이렇게 나눠주는 것 같아요. 이 베드로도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어떻게든지 사진을 찍히고 그리고 예수님이 왕이 되어야만 나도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욕심, 이 욕심이 발동을 했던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교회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누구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라고, 나에게 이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모든 분들이 다 고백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베드로처럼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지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우리가 그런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나는 그리스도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나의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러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그리스도에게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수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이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보냄을 받은 제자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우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함구령을 내리셨습니다. 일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이 왜 함구령을 내리셨나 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 번 이 함구령을 내리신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성경 가운데, 우리 신약 성경 가운데 아홉 번 정도 함구령을 내리신 기록이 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임이 밝혀지면은 그들이 자기들의 이익이 줄어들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예수님과 충돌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사역을 해야 되는데 정해진 시간이 있는 때가 있는데 그 때까지는 시간을 가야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그 말씀을 함구령을 내리셨습니다. 또 메시아에 대한 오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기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예수님의 모습은 그들이 기다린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해를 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귀신들이 증거한다. 귀신들이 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가지고 예수가 이 기적을 일으킨다라고 마치 사탄의 이 종노릇하는 사람처럼 여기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했는데, 만일에 귀신들이 증거하게 되면은 정말로 바알세불이 어, 세불의 힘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증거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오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충분한 공생의 시간을 벌으셔야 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계획하셨던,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던 그 많은 어, 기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어, 함구령을 내리셨던 겁니다. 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무리들이나 지도자들은 영광의 그리스도, 기적의 그리스도만 이해하고 고난의 그리스도는 이해하지 못했던 겁니다. 심지어는 따라다니던 제자들조차도 이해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적을 일으키시는 그리스도, 인간 중심의 변두리에 놓인 그리스도, 인간들이 중심이 되고 그리스도는 변두리에 있는 이러한 그리스도를 생각했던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하고 자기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따라다녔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어, 사회적 이념에 사로잡힌 그리스도, 그들이 생각할 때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셔가지고 이 로마의 그 폭정에서 자기들이 해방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정치 지도자로서의 그리스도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치고 하는 이러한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먹을 것을 이제 무한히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졌던 그리스도를 생각합니다. 축복의 중심에선 자기들이 축복만 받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그리스도를 그들은 환영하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그리스도, 고난의 그리스도는 미련한 그리스도로 여겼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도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미련하고 지혜롭게 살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고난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세 가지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자격 조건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가지 자격 조건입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내가 이 자격 조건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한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내건 첫 번째 제자의 조건입니다. 여기에서 보통 사람들이 이 구절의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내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저는 말씀을 읽는 중에 그것보다 먼저 앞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당신들이 따라오려는 마음이 있으면 이라고 하는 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따라가려고 하는 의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의지를 갖고 계십니까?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겠다는 나의 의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남들 가니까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남들 가니까 교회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결정하고 내가 확신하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친구 따라 장에 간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죠. 괜히 장에 가는 겁니다. 구경 삼아 그냥 가가지고 빙빙 장, 장돌뱅이처럼 돌아다니다가 그러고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따라가는 것은 장돌뱅이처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필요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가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마음이 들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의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주님을 따라가는 건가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정말로 영생을 주심을 믿고 따라가는 것인지 아니면 남 따라가는 것인지 장돌배기처럼 장에 가듯이 따라가는 것인지 하는 것을 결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까? 오천 명의 장정들이 먹은 무리 가운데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로 남겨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들은 먹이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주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예수님 따라다니며 호산나 호산나 하다가 나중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군중 속에 한 사람처럼 따라다니는 것입니까?
아니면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던 막달라 마리아나 요한나나 수잔나처럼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따라가는 여러분들입니까? 아니면은 제자들처럼 모두 순교의 마음을 가지고 죽음을 각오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마음이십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이 의지가 있어야 우리 자신을 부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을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나를 부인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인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주인이 아니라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은 모든 것을 자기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들의 제자들은 그들의 생업을 포기했습니다. 내가 가진 물질과 시간과 삶의 중심을 모든 것을 다 드렸던 것입니다. 가족들과의 불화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가족들보다 먼저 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족은 무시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나의 생명도 내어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난 후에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나의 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드리는 각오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믿고 따르기만 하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제자로서의 삶은 험하고 힘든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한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갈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의 제자임이 입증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가 가진 부유한 배경과 뛰어난 지식을 배설물처럼 여겼고 로마의 감옥에 수감됨으로써 육체적인 자유가 다 잊어버렸습니다. 찌르는 가시와 같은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지만은 세 번 기도했지만은 거부당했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고통이 극에 달했지만은 아무리 기도해도 고쳐주지 않는 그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었지만 믿고 신뢰했던 또 함께 다니는 사람들도 자기를 배신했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인내하면서 주님을 신뢰하면서 희망과 소망을 잊지 않고 자신을 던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기도 하지요. 세상의 온갖 즐거움과 기쁨, 영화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그는 자신을 던져버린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위대한 업적들은 편안하고 자유로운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심히 고통스럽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절망적 상황 속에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대단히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오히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약할 때, 내가 두려울 때 가장 강한 자라고 하는 진리를 깨닫고 오늘도 믿음으로 굳건히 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비록 우리가 가장 약한 처지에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능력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의 도움을 요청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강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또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는 고통의 상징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우리가 안 당해봐서 그냥 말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아, 힘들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언젠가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못 박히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창에 찔리고 했던 그 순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혐오스럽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고난의 사람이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단지 그 십자가를 지고 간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전체가, 예수님 자체가 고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꼴 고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도 말구유간에 태어나셨고 부모님이 호적하러 올라갈 때도 집도 없는 거리에서 태어나게 되었고 당시에 모든 남자들을 다 헤롯이 죽이려고 할 때 겨우 살아남았고 목수로 험한 노동을 하셨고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는 사람이라고 한탄하셨고 은혜를 베풀고도 온갖 미움을 다 받으신 분이시고 죄인들의 친구라고 비난받으셨고 제자들에게 배신당한 분이었습니다. 반역자나 당하는 십자가형으로 돌아가신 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성경 어느 곳을 보더라도 언제 한 번, 단 하루라도 호의호식하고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하신 고통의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이 모두가 오늘 이사야서 말씀대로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도 전체가 십자가 삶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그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의 삶이 십자가 삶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보다는 적어도 품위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품위 있게 먹고 살아갑니다. 좋은 것 많이 먹습니다. 좋은 것 많이 입습니다. 좋은 일 많이 합니다. 구경 많이 합니다. 우리는 정말 품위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나를 부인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십자가 지고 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십자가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녹록하지가 않죠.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우리는 지금 품위 있게 산다고 할지라도 옛사람이 죽어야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의 옛사람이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죄인된 모습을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두 번째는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자기 목숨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자아를 죽는 것입니다. 자아가 죽는 것입니다. 자아가 죽는 것은 나는 없고 이제 나의 삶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는, 예수님이 나의 삶을 지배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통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 내가 주님에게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고난으로 끝난 주님이 아니라 영광의 주님이었습니다.
아멘.
변화산에서의 모습으로 부활 승천하시었고 또 다시 오실 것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영광의 주님, 변화산에서 변화되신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머니가 아무리 고난 가운데 힘든 일을 하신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부끄러워합니까? 어머니가 힘들고 고난 속에 사셨다. 그렇기 때문에 난 부끄럽다라고 얘기하십니까? 아닙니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살았더라도 우리 어머니는 어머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나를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변화산에서 변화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고난의 고통을 당하실 것이지만은 그 변화된 모습이 바로 영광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모습입니다. 제자들에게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리기 위해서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이들을 만났던 것입니다. 주님은 고난과 아픔과 외로움과 배신의 삶을 사시었지만 이 모두는 우리를 위한 것이었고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변모되신 모습으로 부활 승천하셨으며 변모된 모습으로 영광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시 찾아오실 것입니다.
네. 아멘.
평생 동안을 가난과 소외와 고통의 사람들을 돌아 돌보아 오시며 십자가 지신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아온 데레사 수녀, 제가 데레사 수녀를 가끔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분의 기도문입니다. 그는 철저히 십자가 지고 고난의 삶을 살아간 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는 못 살더라도 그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다 데레사 수녀처럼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건이 있습니다. 이 여건 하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데레사 수녀는 이러한 기도문을 기록하였습니다. 오 사랑하는 주님, 존경받으려는 욕망으로부터, 사랑받으려는 욕망으로부터, 칭찬받으려는 욕망으로부터, 명예로워지려는 욕망으로부터, 찬양받으려는 욕망으로부터, 선택받으려는 욕망으로부터, 인정받으려는 욕망으로부터, 인기 끌려고 하는 욕망으로부터, 모멸받는 두려움으로부터, 경멸받는 두려움으로부터, 질책당하는 두려움으로부터, 비난당하는 두려움으로부터, 잊혀지는 두려움으로부터, 오류를 범하는 두려움으로부터, 우스꽝스러워지는 두려움으로부터, 의심받는 두려움으로부터 저를 해방시키옵소서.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험하고 힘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제자로서 저희들도 주님의 십자가를 같이 지고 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주님, 저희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저희들도 기꺼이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영광의 길이 축복이 아니라 이러한 십자가의 길이 나의 축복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